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 저녁 아홉 시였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삼십까지 떨어진 이더리움 차트를 보고 있었어요. 속으로 생각했죠. 오, 과매도네. 밑꼬리도 있고 이제 반등하겠지? 망설이지 않고 바로 롱을 진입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몇 시간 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계좌가 박살났습니다. 아니, 알에스아이가 삼십이면 반등 오는 거 아닌가요? 유튜브에서 다들 그렇게 하던데. 근데 같은 시간에 같은 알에스아이 삼십을 보고 숏을 잡은 친구는 오히려 큰 수익을 냈습니다. 같은 지표, 같은 수치였는데 결과는 정반대였던 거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기법이 아니라 시장의 맥락이구나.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매매하는 개발자 돌고래 매매단의 단장 보돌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유튜브에서 이 기법으로 수익 냈다길래 따라했는데 나는 계속 손절, 알에스아이 과매도 나왔다길래 들어갔는데 계속 떨어지기만 하고, 추세 따라 매수했는데 진입하자마자 바로 꺾이고, 이게 반복되는 진짜 이유는요, 여러분이 잘못해서도 아니고 운이 나빠서도 아닙니다. 시장 보는 순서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오늘 영상은 그 순서를 바로잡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제가 준비한 시장 맥락 시리즈의 첫 번째 편입니다. 먼저 제 실패담부터 얘기해 볼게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에프티엑스 사태가 터지면서 비트코인이 이만 천 달러에서 만 칠천 달러 아래로 수직 낙하했을 때였습니다. 당시 알에스아이는 삼십, 이십오, 이십까지 계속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알에스아이 이십오쯤에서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면 기술적 반등이라도 오겠지? 그리고 오백만 원을 롱 포지션으로 들어갔습니다. 결과는요, 반등은커녕 가격은 만 오천오백 달러까지 밀려났고 몇 시간 만에 전액 청산됐습니다. 다음날 이 이야기를 듣고 회사 선배가 그러더라고요. 야, 너 지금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잡고 있는 거야. 그 말을 듣고 나서 깨달았어요. 알에스아이 이십오라는 수치는 분명히 신호였지만 정작 저는 시장이 어떤 상태인지는 전혀 고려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 당시 시장은요, 에프티엑스라는 대형 거래소가 무너지면서 패닉 셀과 신뢰 위기라는 거대한 공포에 휩싸여 있었거든요. 반대로 성공했던 경험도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비트코인이 일만 육천 달러 선에서 바닥을 다지고 천천히 이만 삼천 달러를 향해 고개를 들던 시기였습니다. 당시에도 알에스아이는 삼십 근처에서 반등 신호를 보였고 이번에는 조심스럽게 접근했죠. 에프티엑스 악재는 이제 시장에 어느 정도 반영됐고 공포도 많이 소화됐네. 바닥 다지기가 꽤 길었으니 이 알에스아이 신호는 조금 더 믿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이번엔 소액으로 테스트했어요. 그리고 결과는 꾸준한 상승과 함께 좋은 수익으로 이어졌습니다. 같은 알에스아이 삼십인데 결과가 왜 달랐을까요? 시장 맥락이 완전히 달랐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의 하락은 에프티엑스 거래소 붕괴로 인한 해익 세력이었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의 상승은 바닥 다지기 이후에 상승이었거든요. 이때 저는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기법은 도구일 뿐이고 진짜 중요한 건 언제 그 도구를 쓰느냐입니다. 이쯤에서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언제 사고 언제 팔라는 건데 이런 경험 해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커뮤니티에서 누가 알에스아이 삼십에서 롱 먹었다고 하길래 따라 들어갔는데 내 차트에선 계속 떨어지기만 하고 또 며칠 뒤엔 추세 따라가야 수익 납니다. 이런 걸 보고 추격 매수했는데 이번에 또 진입하자마자 꺾이고 손절. 그러다 더 복잡한 기법을 찾기 시작하죠. 볼린저 밴드, 엠에이씨디, 일목균형표, 기법만 수십 개 외워도 여전히 손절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죠. 아, 나는 타이밍이 진짜 안 맞는 사람인가 보다. 하지만 아닙니다. 문제는 기법이 아니라 시장 상황 파악입니다. 정말 간단한 비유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은 지금 고속도로에서 주차장용 기법을 쓰고 있고 주차장에서 고속도로용 기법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차트를 볼 때 우리가 제일 먼저 던져야 하는 질문은 뭘까요? 알에스아이 몇이야? 이게 아니라요. 지금 시장 추세의 힘은 어떤 상태지? 이게 먼저입니다. 시장은요, 크게 세 가지 상태로 나뉩니다. 첫째, 강한 추세. 이건 마치 고속도로처럼 한 방향으로 쭉쭉 뻗어나가는 상태입니다. 이럴 땐 추세 추종 매매가 잘 먹혀요. 둘째, 약한 추세입니다. 방향은 있지만 속도나 힘이 약해요. 국도 같은 느낌입니다. 짧게 스윙하거나 조심스럽게 따라가야죠. 셋째, 횡보장입니다. 옆으로만 움직이는 상태. 마치 주차장에서 이리저리 움직이는 느낌이죠. 이럴 때 역시 역추세 매매나 구간 매매가 맞습니다. 결국 시장 상태에 맞는 기법을 써야 합니다. 자, 그럼 이 시장의 상태는 어떻게 구분하느냐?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세 가지 도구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동평균선 정렬 상태입니다. 이십일 선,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 세 가지의 배열 순서만 봐도 방향성이 보입니다. 정배열이면 상승 추세, 역배열이면 하락 추세, 꼬여있거나 평행이면 횡보입니다. 두 번째, 볼린저 밴드 폭입니다. 밴드가 확장되고 있으면 변동성이 커지면서 추세가 형성될 가능성이 크고 밴드가 수축되면 에너지가 모이고 있다는 뜻이에요. 즉 횡보 상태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세 번째는 에이디엑스, 추세 강도를 숫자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영부터 백까지 숫자로 나타나는데 이십 이하는 방향성이 없는 거고요. 이십오에서 사십 사이는 추세가 형성되고 있는 걸 나타냅니다. 그리고 사십 이상이면 강한 추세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제 실패 사례로 돌아가 볼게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에프티엑스 폭락 시기, 이동평균선은 역배열, 볼린저 밴드는 하단으로 확장, 에이디엑스는 사십이 넘어서 아주 강한 하락 추세였죠. 이때 알에스아이 삼십은 반등 신호가 아니라 더 떨어질 거니까 지금은 피하세요였던 겁니다. 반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동평균선은 정배열 초기, 볼린저 밴드는 위로 확장 시작, 에이디엑스도 이십오를 넘기고 있었죠. 이건 바닥을 찍고 올라가려는 추세 초기, 이 시기의 알에스아이 삼십은 정말 좋은 매수 기회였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 당장 트레이딩뷰를 열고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배열은 어떤가요? 볼린저 밴드 폭은 넓어지고 있나요? 아니면 줄어들고 있나요? 에이디엑스는 몇을 가리키고 있나요? 이걸 종합해서 판단해보세요. 지금 시장은 강한 추세인가요? 약한 추세인가요? 아니면 횡보인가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어떤 매매 기법이 가장 어울릴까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정배열인데 힘이 없거나 에이디엑스가 애매한 수치에 걸쳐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무리하지 말고 쉬는 게 정답입니다. 애매하면 쉬세요. 확실할 때만 치는 게 진짜 수익의 비밀입니다. 혼자 판단하기 어렵다. 그럴 땐 텔레그램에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구독자들이 실시간으로 차트를 공유하고 시장 강도 판단도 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횡보 같지 않나요? 에이디엑스 이십칠인데 이거 추세 맞을까요? 이런 질문들 저희 커뮤니티에서 편하게 나누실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 링크는 설명란에 있어요. 확인해보세요. 자, 오늘 내용 정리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일 번 기법보다 시장 맥락이 먼저다. 이 번 시장을 강한 추세, 약한 추세, 횡보로 나뉜다. 삼 번 이동평균선, 볼린저 밴드, 에이디엑스로 판단할 수 있다. 사 번 애매하면 쉬어라. 확실할 때만 진입해라. 다음 영상에서는 더 중요한 걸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이 추세의 시작인지 끝자락인지 구분하는 법. 이걸 모르면 추세 말기에 진입해서 털리고 나오는 일 계속 반복됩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돌고래 매매단이었습니다.